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집사입니다. 네, 라반의 잔꾀가 먹지 않고 야곱이 재산이 늘어나고 부자가 됐죠. 그런데 문제가 발생합니다. 라반과 그의 아들들이 야곱이 아버지의 소유를 빼앗았다면서 안 좋은 소리를 하는 것을 야곱이 들은 겁니다. 그리고 라반 자신도 야곱을 대하는 태도가 좋아지지 않았죠. 라반이 자식, 자기의 잔꾀가 통하지 않고 야곱이 잘 되는 모습을 보니까 황당하고 열이 받은 겁니다. 이러한 라반과 아들들의 적대적인 태도에 야곱은 많이 불안했을 겁니다. 언제 자기에게 무슨 짓을 할지 모르는 상황이었으니까요. 자기는 손해를 일도 보지 않고 야곱을 이용해 먹으려고 했었던 사람들인데 무슨 짓을 해도 이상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십니다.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자기가 살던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그런데 그곳은 어떤 곳이었죠? 형 에서가 있는 곳이었었습니다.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형 에서가 있는 곳이었습니다. 이곳에 있는 게 위험해서 이곳을 떠나라고 말씀하시는 걸 텐데 더 위험한 곳으로 가라고 말씀하신다니 하나님이 야곱을 골탕 먹이려고 하시는 걸까요? 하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야곱과 함께 하실 거라고. 그 함께 하신다라는 의미는요, 같이 있으면서 옆에서 그냥 멀뚱멀뚱 지켜보겠다라는 말씀이 아니죠. 내가 너의 옆에 딱 붙어 있어서 너를 지켜줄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야곱의 고향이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께서 야곱과 그의 자손들에게 줄 것이라고 약속하셨던 땅이었습니다. 야곱은 형 에서를 피해서 그 땅을 떠나서 밧단 아람이라는 동네까지 와 있었죠. 하나님께서는 이제 다시 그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제 그 약속을 성취할 때가 되었으니, 그리고 막무가내로 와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지켜줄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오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야곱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삼촌 라반의 집을 떠나서 다시 고향으로 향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언가를 말씀하시고 명령하실 때에는 반드시 그에 따른 책임까지 지시겠다는 의미를 함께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시는 곳이 위험해 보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것이 우리에게 무리가 될, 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절대 모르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사지로 몰아놓기 위해서 명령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상황까지도 하나님은 알고 계시고 그 모든 위험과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실 것을 약속하시는 것이죠. 우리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길을 걸어갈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모든 길을 책임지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길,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곳으로 우리는 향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호수아서 일 장 구 절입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을 책임지시고 지키시며 이끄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길을 걸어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떠나라고 고향으로 돌아오라 말씀하셨던 것은 야곱을 더 사지로 몰아놓기 위함이 아니라 야곱을 지켜주시고 책임져 주실 것을 함께 약속해 주시는 그런 약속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늘 언제나 내 모든 삶을 책임지시고 내 모든 앞길까지 예비해 놓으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그곳을 향해서 담대하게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